안녕하십니까? 느낌 있는 재즈 피아노의 김재형입니다. 오늘은 어, 재즈 피아노에 있어서 페달의 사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입문 혹은 초급 편에서 그 재즈 피아노를 우리가 공부할 때 어, 페달에 대한 얘기는 제가 거의 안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죠. 페달은 이제 클래식에서는 굉장히 좀 다양한 도구. 어, 수단으로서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데 있어서 잘잘 쓰입니다. 근데 전통적으로 재즈는 그 페달의 사용이 굉장히 이제 극단적으로 어 줄어들게 되죠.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은 첫 번째로는 어 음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클래식보다도 음을 치는 어떤 양이 그렇죠 즉흥적으로 내가 뭔가 치는데요, 특히나 테크닉이 좋아짐 좋아질수록 굉장히 많은 양을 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그 음들이 많아지는 거를 페달을 밟아버리면은 굉장히 시끄러워지거든요. 그죠 음이 이제 울림이 이제 굉장히 좀 커지면서, 어, 원래의 사운드가 무엇인지를 모르게끔 이제 방해하는 수도 생겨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코드 변환이 좀 이제 작기 때문에 그럴 때 코드 변환에 맞춰서 만약에 계속 페달을 이제 써줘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그거를 이제 뭐랄까요 한번 실수하게 시작한다든지 혹은 좀 과해버리면요 또 무너져요 예, 소리가 뭉개지면서 아주 또 불편한 예, 느낌이 오기 시작하고요 또재즈자체의또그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반음계 주의거든요 그러니까 불협화음적인 효과를 좀 꽤나 많이 써요 예, 반음계 주의이기 때문에 예, 그런 클러스트 보이싱이라든지 뭐 약간 그런 이제 부딪히는 사운드들 한 이제 일부러 이제 표현하는 방식을 이제 재즈에서쓰는 쓰고 있는데 그럴 때, 이제, 페달을 또 잘못 써버리면은, 그, 크러스트 된 상황, 그니까, 반음관으로 이게 불협이 들어온 상황에서 계속 페달이 들어오지 못해야 되겠어요. 예, 아마 상상을 하시면 아시겠죠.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이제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뭘 하는지 몰라요. 깔끔하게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깔끔한 소리가 안나고 계속 웅거리면서, 이제 뒤에서 막 이상한, 이제, 예, 공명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어, 조심하기 위해서는, 극장, 극단, 뭐, 극단적으로는 안, 안 받는 게 가장 좋고요발발야 되는 상황이 좀 존재하는 거는, 이제, 어떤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잠깐, 그, 그러니까 그런 페달의 효과를 좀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 뭐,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것보다좀더 근본적인 이유에서는, 이제, 레가토라고 하는, 이제, 부분이 존재하는데, 음과 음 사이가 끊어지지 않게끔 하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한번 말해볼게요. 약간 로봇처럼. 한번 해볼게요. 좀 우스, 우스꽝스럽겠지만 어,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재즈 피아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되게 웃기죠, 그죠 그러니까 음과 음, 그러니까 말과 말 사이가 다 끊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져요. 저는 정확하게 얘기한다고 전달했겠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어때요? 좀 되게 우스꽝스럽죠. 그래서 어, 우리가 실제로 이제 글을 쓰게 되면 지금도 보면 이렇게 느낌 있는 재즈 피아노에서 이렇게 딱 띄우지만 실제로 말할 때는 우리가 띄어 쓰는 거의 개념이 거의 없어요. 그냥 느낌 있는 재즈 피아노 이렇게 쭉 있지. 느낌 있는 재즈 피아노 뭐 이런 식으로 탁탁 끊어가면서 얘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재즈도 일종의 랭귀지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 악보에 있는 음들이 어떤 프레이즈가 하나 쭉 가서 끝나는 시점까지는 웬만해선 끊으려고 안 해요. 그냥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지금 쭉 이어져 가는 것을 어, 표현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끊는 시점에선 끊어줘야겠죠. 그러고 좀 쉬어주고 다음 넘어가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뭔가 한 문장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냥 쭉 가야 되죠. 근데 그, 그럴 때, 그, 뭐랄까 손이라는 것 자체에 한계가 있죠. 그쵸? 그렇죠? 어떤 물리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뭐랄까요. 끊어져야 될, 끊어지면 안 되는데, 끊어지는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아주 센스 있게 페달을 이용해가지고, 약간 그 레가터를 유지하는 방식을 취하면 괜찮고요. 그러지 않고는 웬만하면은 페달을 쓰는 거는 이제 좀 조심해야 될 상황이 좀 많습니다. 짜주편은 그래서, 어 보면은 어떤 짜증 미션들은 이제 극단적으로 그냥 페달을 계속 밟았다. 뗐다 밟았다, 밟았다. 계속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전혀 코드랑 상관없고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페달을 밟았다 뗐다 밟았다, 밟았다. 이런 극단적인 이제 진짜 이, 뭘까 싶을 정도로. 근데 그게 이제 이유가 뭐냐면 레가토가 이제 어쨌든 간에 조금 유지하는 방식을 이해라고 이해하시는 게좀 좋겠고요. 어. 그, 재즈에서 기본적으로 이런 미디엄이라든지 미디엄 업 이상의 어떤 그런 스윙감을 표현하는 상황에서는 좀 페달보다는 오히려 손의 힘, 이 악력을 중심으로 해서 끊어지지 않는 것을 우선 목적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페달은 불가피하게 음이 끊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끊어질 것 같은 상황에서 내가 그걸 방지하는 차원에서 쓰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쪽 개념에서는 이제 뭐가 있냐면 재즈 발라드가 있죠. 재즈 발라드는 솔직히 클래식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재즈가 애초에 그 시작이 될 때는 어떤 그 마칭 밴드로 시작하거든요. 을그 브라스 마칭 밴드의 뭐 어떤 그 장례식 그죠 그런 어떤 행진곡 형태를 띄면서 가요. 그래서 느리긴 하지만요. 그 발라드 재즈 발라드 이건 그러니까 클래식 발라드하고는 좀 다른 의미를 가져가요. 예. 그래서 클래식 클래식적인 그 발라드로부터 재즈 발라드가 많은 부분을 도입을 합니다. 그래서 재즈 발라드를 칠 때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부분하고 조금 달라져요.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클래식적인 요소로서의, 특히나 클래식 발라드로서의 요소를 좀 많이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이제 표현하기 때문에 그때는 페달을 좀 많이 써요. 그리고 솔직히 음이 굉장히 좀 길어지죠. 음간 간격이. 왜냐면 템포가 느려지니까 이 공간이 좀 스페이스가 생기니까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레가토가 끊어지지 않게끔 표현하는 방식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생각보다 많은 페달을 사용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발라드일 때 하고요. 그다음에 뭐 그외 나머지 미디움업이라든지 미디움이라든지 패스트하고는 조금 페달의 쓰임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인지하시면서 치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레코딩을 많이 들어 보세요. 레코딩 많이 들고 혹은 또 이제 동영상 같은 거 요즘에 많이 있습니까뭐 유튜브라든지 뭐 여러 스트리밍 서비스를 보시면은 거기서 피아노들이 어떻게 들, 페달을 밟고 있는지를 보시면 좀더더 정확하게 이해가 돼요. 근데 재즈는 솔직히 어떤 형식이 좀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약간 무형식에 가까울 정도로 자기가 자의적인 해석에 따라서 페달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라고 뭐, 뭐, 절대적인 규정을 놓고, 어, 이건 이렇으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쳐야 된다. 이건 이렇게 됐으니, 아니니까 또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가 참 묘하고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페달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 그런 동영상들을 보시면서요. 손만 보지 마시고요. 그 사람들이 발을 이용해서 그 페달을 이제 누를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페달을 누르는 걸좀더 유심히 보세요. 그러면은 많은 부분에서 그런 어떤 실마리들을 에, 찾을 수 있고요. 예, 힌트가 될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음 페달을 뭐 클래식처럼 이렇게 클래식 악생 기호가 있잖아요 그 페달 이렇게 모양 이렇게 들어가라고 근데 재즈는 전혀 그 모양이 없어요 그 표현 자체가 예, 그 말은 이제 재즈 자체가 이제 그런거에 대해서도 저차도 뭐한다 너가 알아서 자의적으로 해석하라고 아예 맡겨버리는 정말 프리한 음악이 되는데요 예, 그 오히려 그게 더 무서울 때가 있죠 좀, 제발, 이렇게 어느 정도는 좀 지켜주라고 얘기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그거조차도, 너가 알아서 해라, 라고 하기 때문에, 그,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좀, 어, 떤 것부터 뭘 해야 되지라는, 이제, 좀, 당황스러움이 좀 존재를 하게 되죠. 재즈 공부할 때, 아마 분명히 초, 초반에 공부하실 때, 좀 그런 느낌 많이 받으실 거예요. 자유로운 건 좋은데, 어디까지 내가 자유롭게 연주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 다, 내가 다 가질 수 있으려나? 이런 개념이 들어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페달이에요. 페달도 마찬가지로 좀, 내가 페달을 밟아야 되는 시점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밟아야 되나? 아니 밟지 말아야 되나? 안 밟으니까 좀 이상한 것 같고 밟으니까 또 이상하고 뭐가 좋지? 어? 다 이상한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죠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뭐랄까, 해소하는 방식 중에 하나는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를 보면서 연주자들이 어떻게 봤는지도 보시면 되고요. 혹은 가장 좋은 건내 귀에요. 내 귀를 통해서 소리가 뭉쳐지지 않거나 울리지 않, 그러니까 울림이 너무 심해서, 과해서 음악이 깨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치, 어, 페달을 이용해서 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반적인 그 형태에서는 그 말라드하고 이제 그 뭐랄까 그 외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죠. 그죠? 그래서 느린 곡에서는 페달을 그래도 좀 적극적으로 좀 쓰는 편이고 빠른 곡에서는 거의 페달 자체를안 써. 그 그니까 뭐냐 극단적으로 패스트 곡이죠. 한 250에서 80 넘어가는 이제 거의 300대 진입하는 그런. 템포에 300대 진입하는 곡들에서는요, 페달 자체를 아예 안 써버려요. 왜냐면 워낙에 많은 음들이 표현되는데다가 그 음들이 굉장히 짜잘하게 붙기 때문에 뭐 한다? 레가토가 거의 의미가 없어져요. 그쵸? 그렇죠? 계속 붙어서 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이제 거의 페달 빼고 그냥 손에 힘을 이용해가지고 레가토를 충분히 이제 악력으로 이제 잡아가는 형식을 좀 많이 취하게 됩니다. 아마 페달 공부가 생각보다 아마 쉽진 않을 건데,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